안녕하세요. 오늘 인천 문학동에 위치한 빌라 소개합니다. 조용한 주택가고요. 바로 옆에 편의점 위치했고 공원도 가까워서 운동하기도 좋습니다. 조용한 주택가 위치했고요. 지금 귀한 일 층 매물입니다. 보시면은 지금 외부에 오른쪽에 샤시 되고 방범창 된 집 보이시죠? 이 집이고요. 저기에 세탁실 두 개 있습니다. 베란다 공간 두 개 있어서 공간 효율성 좋고, 바로 저기 편의점 보이시죠? 계단 다섯 개 올라 일 층 매물이어서 귀한 매물입니다. 실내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천 문학동에 위치한 빌라 소개합니다. 사 층 중 일 층 계단 다섯 개 올라오는 귀한 일 층 매물입니다. 방 세 개인데 하나 미닫이문 터서 투룸으로 만들었고요. 내부 샤시 모두 교체되고요. 화장실까지 깔끔하게 수리된 올 수리된 빌라입니다. 네, 그리고 계단 몇 개 올라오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보시면은 다섯 개 계단 올라오는 집이고요. 어, 어저께 수리가 딱 끝나가지고요. 따끈따끈한 매물입니다. 일단 현관문 열고 여기 작은 방, 중간 방이죠. 작은 방 밑에 좀 텄고요. 중간 방 사이즈인데 침대가 돌아도 될 만큼, 침실로 써도 될 만큼 넉넉한 사이즈입니다. 침실 공간으로 따로 쓰셔도 좋을 만큼 넉넉하고요. 뭐 일, 이인 가구 사이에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. 이만큼 올라와 있고요. 여기에 지금 중간방 방향, 저기 화장실, 화장실 사이즈 좋죠. 사이즈 넉넉하고요. 코너 선반과 저기에 창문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되니까 물때 걱정도 없습니다. 환기 잘 됩니다. 펑 더 있고 깔끔하게 수리된 화장실입니다. 이쪽에 큰 방입니다. 큰 방 방향 남쪽이고요. 보시면 어, 큰 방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죠. 붙박이장 짰을 경우에 일 방 오 장으로 열 자 정도 들어오는 사이즈고요. 창문이 굉장히 넓습니다. 그래서 창문도 좋고, 보시면 내부 샤시, 외부 샤시 모두 싹 다 교체됐습니다. 아, 이쪽은 여기 이렇게 베란다 공간이 세탁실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두 군데 있습니다. 첫 번째 세탁실 공간인데 넉넉하죠. 네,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했습니다. 뭐 주차 공간 주변에 막 대셔도 되고요. 보시면 편의점 있고 조용한 주택가 위치했습니다.
저기 작은 방, 작은 방 미닫이문을 터서 다이닝룸 또는 뭐 조그만 거실 공간으로 쓰게끔 이, 삼 인용 소파 놓고 티비 놓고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쪽에도 내부 샤시 모두 교체됐습니다. 이쪽에 세탁실, 세탁기 좀 놓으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. 어, 보시면은 이십 킬로그램 정도까지 들어올 수 있는 냉동실 배관 다 있고요. 음, 좀 방향 아까 큰 방에서 봤던 쪽은 서쪽입니다. 주방 공간, 주방 공간 옆으로 이렇게 창문 있어서 음식할 때 환기 잘 되고요. 깔끔하게 수리됐습니다. 삼구 가스레인지 수압도 굉장히 좋고요. 신발장도 이렇게 넉넉하게 있어서 신발 수납하기도 좋습니다. 네, 지금 보신 이 매물 인천 문학동에 위치한 귀한 일 층 매물입니다. 감사합니다.